안녕하세요. <laughs> 여기가 어디게요? 아, 저기 저게 이 강구항 조형물입니다. 아, 친구랑 강구항에 왔어요. 아, 조금 있다가 저기 점프샷도 좀 하고, 저기 그 영덕 대게 저기에서 어, 사진도 좀 찍고, 어, 아, 여기 어, 이게 이쪽 근처에 오면 이쪽 꼭 와요. 어, 대게는 안 사 먹고요. 돈이 없어서 너무 비싸서 아, 좀 즐겁게 구경하려고 합니다. 이 강구항 한번 어, 구경하실래요? 어, 아, 저기서 제 인생샷을 한번 제 인생샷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저 웃겨? 아휴, 아휴, 잘 나왔나 모르겠네요. 들어가세요.